오리온은 프리미엄 미네랄 워터 오리온 제주 용암수를 출시하고 글로벌 미네랄 워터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이날 오리온은 마켓오 도곡점에서 오리온 제주 용담수 출시로 기자간담회를 열어 오백삼십 밀리리터, 이 리터 신제품을 선보이고 앞으로의 사업 계획을 밝혔습니다. 오리온 제주 용암수는 글로벌 종합식품기업으로 제이 도약을 선언한 오리온이 야심차게 내놓은 미네랄 워터 브랜드, 미네랄 부족을 겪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풍부한 미네랄을 제공하고 세계적 명수와 경쟁할 수 있도록 미네랄 함량을 신체 밸런스에 맞춰 대폭 높였다 하였습니다.